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성장합니다. 국제관계 전문가들을 모시고 또 한번 저희가 세계 정세와 한반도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겠죠. 수준 높은 통일 지식으로 통일 공감을 업그레이드 시킬 통일 지식 뇌벨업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국제 정세가 정말 출렁이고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할 정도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를 빅데이터로 한번 우리가 접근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가지고 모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빅데이터 전문가 김덕진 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덕진입니다.
네. 자, 요즘 정말 국제사회와 국제정세가 예측 불가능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빅데이터로 분석해보는 거 의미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본다는 것은 우리 삶에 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흔적들을 분석하는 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속에 있는 좀 어떻게 보면은 무의식 중에 드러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데이터를 통해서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이제 사람들이 언급하는 내용들을 통해서 향후에 대한 예측도 좀 조심스럽게 할 수 있는 게 이 빅데이터 분석이다 보니까 데이터를 활용하면 좀 전반적인 어떤 추이나 이제 어떤 상황들을 좀 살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돌아가는 국제정세, 오늘은 빅데이터라는 렌즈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국제정세와 한반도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2024년도 국제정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이슈는 뭐가 있었을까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실제로 2024년 국제정세와 관련돼서 언급한 이슈들이 많이 있죠.
네.
이슈들을 포털 키워드 검색어를 통해서 먼저 좀 살펴봤습니다.
네네.
가장 많이 언급된 키워드는요, 바로 중동 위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뭐 이스라엘과 하마스, 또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또 중동 분쟁 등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결합되면서 가장 높은 언급량을 기록한 것인데요. 특히나 이제 월별로 보면 아무래도 그때그때 사람들의 관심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대한 관심도가 높게 나타났는데 1월부터 3월까지 좀 관심이 조금 떨어졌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4월 이후로 다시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런 추세들을 좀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이슈가 되고 있는 키워드인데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키워드죠.
네.
꾸준히 계속 관심을 받고 있는 키워드인데요. 작년에 비해서 언급량이 좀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다른 주제에 비해서는 꾸준한 관심을 유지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북러 협력이 좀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속적인 관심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앞서 또 언급했었던 이 북러 협력 같은 경우에는요, 2023년 9월 그리고 2024년 6월에 또 이제 크게 관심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아무래도 어떤 이슈가 있거나 이벤트가 있으면 사람들의 관심도가 높아지겠죠. 각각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방러 그리고 푸틴 대통령의 방북이 이루어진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 정세와 연관된 키워드들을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사람들이 SNS에서 이 국제 정세와 관련돼서 작성한 글들 중에서 좀 많이 언급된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키워드 중에 역시 미국, 중국, 그리고 북한이라는 키워드가 핵심적으로 드러나고요. 함께 이 언급량에 따라서 크기가 변하게 되는데 전쟁이라는 표현도 그 국가들만큼이나 많이 언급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분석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최근에 이러한 분석이 있고 반대로 이제 이전 대비 언급, 그러니까는 과거 대비해서 최근에 많이 이제 올라온 이런 키워드를 우리가 이른바 핫 키워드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이 핫 키워드 분석을 좀 보게 되면은 선거 관련 키워드들이 좀 많이 나와요. 뭐 총선이라는 키워드라든지 당선이라는 키워드들이 많이 언급되고, 국제 정세다 보니까 뭐 필리핀 같은 나라가 먼저 나오죠. 필리핀은 미국이 이제 인도양 태평양 지역에서 군사동맹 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 중 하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일본, 필리핀 정상회담을 비롯해서 삼국 안보 협력이 강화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좀 언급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일본 정부 같은 경우는 4월에 미국하고 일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언급량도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올해는 또 유럽 의회 선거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유럽 연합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EU, 뭐 유럽연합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기후위기 대응에서는 이 유럽연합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게 되는데 유럽연합의 규제, 제재 등이 관심으로 같이 대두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국제 정세에 관련된 키워드를 소개해 주셨는데 그럼 이 키워드가 한반도에 미치는 영향, 뭐 어떤 얘기들이 오갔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러한 키워드와 한반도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좀 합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국제 정세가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하는지 이 국제 정세라는 연관어에 한국을 선택한, 이제 어떻게 보면 두 개가 결합된 데이터죠.
네.
그걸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걱정하는 부분은 결국에는 이런 전쟁과 관련된 연관 키워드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중동에서, 뭐 이건 전통적이죠. 중동 지역에서 분쟁이 일어났다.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걱정하는 게 어떤 거예요?
석유값이겠죠?
맞습니다. 이제 유가에 대한 걱정이 바로 나오는 것들이 좀 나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또 밀 가격이나 에너지 가격 등이 올랐던 경험 등이 있다 보니까 이 국제 정세가 국내의 경제에 미치는 타격들이 좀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대비해서 이제 이를 여전히 우려하고 있는 의견들이 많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현재 가장 많은 언급량의 증가세를 보이는 부분이 미국 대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아, 이게 소장님 말씀만 들어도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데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국제관계 역학관계를 또 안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혹시 그럼 빅데이터 상에서 이제 미국과 일본 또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한 언급은 없었나요?
음. 예를 들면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되면 한국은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다 보니까 타격이 좀 불가피한 부분이 있죠. 특히나 중국에 대한 이 핵심 광물 의존도가 높은 상황이잖아요.
네.
이런 이제 반도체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서의 확보가 좀 중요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기간에 따라서도 좀 데이터가 달라지게 되는데 미국과 일본의 정상회담이 있었던 2024년 4월 같은 경우에는요. 또 이거에 관련돼서 한국 관련 언급량도 높게 나왔어요. 왜 그러느냐? 이 미일 정상회담의 의미가 우리에게 어떻게 해석되냐라는 건데 온라인상에서는 일단 뭐 중국의 견제를 위한 것이다. 그렇게 되면 한국 역시도 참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는 의견들이 좀 나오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저도 이제 상당히 집중해서 보고 있는 건데 미국과 일본의 경제 협력이 가속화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되고 있느냐? 최신 가장 중요한 AI 쪽, 그다음에 반도체 쪽, 청정 분야 이쪽에서 경제적 동맹을 강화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우리는 선거 기간이었을 때 이때 미일의 어떤 정상회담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일본에 지금까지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곳에 투자한 곳 중에 가장 최고 금액을 이제 일본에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서 클라우드 센터나 이런 반도체와 관련된 인프라들을 구성한다는 것인데요. 아시아의 거점을 일본에 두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우리나라는 이것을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냐라는 의견들도 SNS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잠깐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이 국제관계의 변화 속에서 잠깐만 한눈 팔아도 바로 뒤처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민감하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남북관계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남북관계에 대한 무슨 뭐 생각이나 입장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분석이 나왔나요?
네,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사되어 있는 내용들도 있고 관련된 키워드도 있어서 먼저 북한에 대한 인식에 대한 2024년 국민 통일 의식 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려고 합니다.
네.
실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북한은 남한에게 이 경계 대상이다라는 응답이요. 전 연령층에서 70% 내외예요. 그러니까 경계에 대한 건 여전히 가지고 있고 적대 대상으로 보는 의견도 60% 내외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연령대나 계층에서 이 북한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라는 게 좀 우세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아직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이제 북한이 뭐 오물풍선도 보내고 또 무력 도발도 시도를 하고 있고 또 이제 북한과 러시아가 밀착 관계를 보이면서 부정적인 영향이 형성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남북관계에 대한 언급에도 이제 부정적인 키워드가 맞나요?
음, 네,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고 실제 온라인상에서 SNS에 사람들이 작성한 글 중에 이 남북관계에 대한 긍부정 키워드를 뽑을 수가 있어요.
네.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뭐 긴장이나 안전, 위기, 위협 같은 단어가 좀 많이 나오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긴장이나 안전 같은 키워드가 과거에 비해서 좀 많이 언급되는 경향을 갖게 돼요. 그리고 방금도 말씀 주신 것처럼 최근에 이제 빈번하게 살포되는 오물풍선, 그리고 탈북민 단체 대북전단 등의 내용이 같이 좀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김덕진 소장님과 함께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국제정세와 한반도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어느 정도는 저희가 예측을 해봤습니다.
네.
정말 급변하는 세상에서 이 빅데이터 정말 고마운 존재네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좀 지도 같은 이러한 것들이 되는 것 같다는 게 이 내비게이션 뭐 이런 나침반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지도, 그렇죠. 지도죠. 내비게이션이죠. 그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 기대를 해도 될까요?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내용을 갖고 우리가 이 정세를 조금씩 조금씩 같이 한번 내비게이션처럼 살펴봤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통일지식 뇌벨업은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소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